한국 기업들의 투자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 우리 태국을 떠난다고 해도 후회할 것은 한국이다. 한국의 제조업은 우리의 노동력 없이는 존립할 수 없을 것이다. 얼마 전 이런 충격적인 발언이 태국 외교부 장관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마치 한국을 시험하듯 던진 이 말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불러왔습니다.
Thailand Grand Tourism Year 2025 campaign, which aims
ไป หมดแล้ว หมู่บ้าน นี้ ก็ได้รับความเสีย หายเยอะ มากๆดูนะ คะ ร่องรอย น้ำนะคะ จากกำแพง บ้านมัน ขึ้นสูง มากๆเลยนะ คะ คือหรือว่าต้อง ทุบ
이에 따라 태국에 진출해 있던 주요 기업들이 하나둘씩 철수를 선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태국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는데요. 오만했던 태국 정부의 발언은 결국 자충수가 되어 돌아왔고 그 대가는 생각보다 훨씬 컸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한국가의 오만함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바로 사연 들으러 가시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출라롱콘 대학교 경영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나타린 키티라시예요. 친구들은 저를 나타라고 부르죠. 저는 전 태국 재무부 장관의 딸로 방콕의 고급 주택가에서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한국 문화를 좋아해서 K-팝을 들으며 자랐고 한국 드라마를 보며 한국어도 독학했답니다. 특히 요즘은 블랙핑크의 로제와 브루노마스가 부른 아파트를 자주 듣고 있어요. 한국에서 술게임으로 유명한 노래라고 하는데 완전 중독성 있더라고요. 특히 블랙핑크는 우리나라 출신인 리사가 속한 그룹이라 더 애착이 가죠. 리사는 방콕 근교 부리람 출신인데 어릴 때부터 YG 연습생으로 한국에서 꿈을 키워왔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블랙핑크의 모든 멤버들이 다 좋지만 특별히 리사를 통해 태국인도 세계적인 스타가 될 수 있다는 꿈을 꾸게 됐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저녁 식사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표정이 좋지 않으셨죠. 나타, 너 요즘 SNS에서 밴 코리아 운동하고 있다면서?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질문에 저는 당황했어요. 제 SNS 활동을 어떻게 아셨는지 놀랍기도 했지만 더 놀라운 건 아버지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무거움이었죠. 네, 친구들이 다들 하고 있어서요. 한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무시하고 다닌다면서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좋아하던 한국 문화는 어떻게 된 거니? 아버지의 날카로운 지적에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사실 저도 혼란스러웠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K-팝 아이돌과 드라마는 여전히 좋았지만 최근 SNS에서 퍼지는 한국인들의 태국 비하 발언들을 보면서 화가 났었거든요. 아버지, 이건 다른 문제예요. 문화는 문화고 우리나라의 자존심은 자존심이잖아요. 그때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답니다. 나타, 내가 알아야 할 게 있구나. 지금 우리 태국의 경제가 매우 위험한 상황이란다. 삼성, LG, 현대와 같은 한국의 대기업들이 태국을 떠날 수도 있어. 네, 왜요? 우리나라에서 잘 벌어가고 있잖아요. 아버지는 천천히 저녁 식사를 미뤄두고 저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지금 한국 기업 공장들에서 무분별한 파업이 일어나고 있단다. 노동자들이 한국인 직원들과 같은 수준의 임금을 요구하고 있지. 말이 되지 않는 요구야. 게다가 한식을 식단에 추가해달라느니 각종 수당을 더 달라느니 이건 그들의 투자 가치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행동이란다. 하지만 아버지, 그건 당연한 요구 아닌가요? 같은 일을 하는데 차별하는 건. 나타.
아버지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그들이 우리나라에 공장을 세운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니? 바로 저렴한 인건비 때문이야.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다른 외국 기업들과 달리 우리 노동자들에게 최고 수준의 복지를 제공하고 있어. 심지어 기술까지 이전해주면서 우리나라의 발전을 도와주고 있단다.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제 친구 수안의 오빠가 삼성 공장에서 일한다고 했었죠. 항상 자신의 직장을 자랑스러워했고 다른 공장보다 훨씬 좋은 대우를 받는다고 말했었어요. 게다가 내가 모르는 게 있다. 아버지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한국 기업들이 우리나라에서 창출하는 일자리가 30만 개가 넘는단다. 이건 단순히 숫자가 아니야. 30만 가정의 생계가 걸린 문제라는 거지. 그렇게 많은가요? 그래. 그리고 지금 이 파업으로 인해 그들이 태국을 떠난다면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받게 될 거야. 베트남이 그랬던 것처럼. 저는 제 SNS로 돌아가 제가 올린 벤 코리아 관련 게시물들을 다시 보았어요. 갑자기 부끄러워졌죠. 제가 얼마나 단순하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아버지, 제 친구들은 모두 한국이 우리나라를 무시한다고 생각해요. 그들도 이런 사실을 알까요? 그래서 뇌가 중요한 거란다. 나타. 내 세대가 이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야 해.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한 때야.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었는지 깊이 반성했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제가 진정으로 태국과 한국의 관계에 대해 이해하게 된 것은 그 후에 벌어진 일들을 겪으면서였답니다. 경영학과 수업 3학년 2학기 글로벌 기업과 경제 발전이란 과목을 듣던 중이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태국 경제 발전에서 외국 기업의 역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파퐁 교수님의 목소리가 강의실에 울려 퍼졌죠. 저는 평소처럼 앞줄에 앉아 노트북으로 필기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특히 오늘은 한국 기업들의 사례를 중점적으로 다뤄볼 텐데요. 태국 내 외국인 직접 투자에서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될까요? 교수님의 질문에 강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도 정확한 답을 몰랐죠. 연간 60억 달러입니다. 이는 태국 전체 FDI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금액이에요. 그리고 이 투자의 대부분이 첨단 기술 산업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프레젠테이션 화면에 나타난 그래프를 보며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의 투자 규모가 이렇게나 큰 줄 몰랐거든요. 나타린 학생, 당신의 아버님이 전 재무부 장관이셨죠? 혹시 이런 내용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갑작스러운 교수님의 질문에 저는 얼굴이 붉어졌어요. 네, 얼마 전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는 몰랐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촌부리 지역의 변화를 살펴볼까요? 교수님은 2010년과 2023년의 촌부리 위성사진을 보여주셨어요. 삼성전자가 공장을 설립하기 전과 후의 모습이었죠. 보시다시피 이 지역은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단순한 공장 설립이 아닌 도시 전체의 발전이 일어났어요. 학교가 생기고 병원이 들어섰으며 쇼핑몰도 생겼죠. 이것이 바로 산업 생태계입니다. 저는 숨죽여 설명을 들었어요. 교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죠. 더 놀라운 것은 기술 이전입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현지 공장의 스마트 제조 시스템 도입으로 지난 5년간 생산성이 30% 이상 증가했어요. 이 과정에서 태국 근로자들은 최첨단 기술을 배우게 되었죠. 그때 제 옆자리의 친구 말리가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하지만 최근 뉴스를 보면 한국 기업들이 태국 근로자들을 착취한다고 하던데요. 교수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대답하셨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시죠. 태국 내 외국 기업들의 평균 임금과 복리후생을 비교한 자료입니다. 스크린에 새로운 표가 나타났어요. 한국 기업들의 임금이 다른 외국 기업들보다 평균 20-30% 높았고 의료보험, 교육 지원 등의 복리후생도 훨씬 더 많았죠. 더구나 한국 기업들은 법적 의무사항이 아님에도 식사를 제공하고 통근 버스를 운영하며 자녀 교육 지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과거 개발도상국이었을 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진정한 상생을 추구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수업이 끝난 후 저는 도서관에서 추가 자료를 찾아보기로 했어요. LG전자의 라용 공장 사례를 조사하면서 저는 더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답니다. LG전자는 현지 대학들과 산학협력을 통해 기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매년 수백 명의 태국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첨단 기술을 배우고 있었죠. 그들 중 상당수가 졸업 후 LG전자에 취업했고 일부는 자신만의 기술 기업을 창업하기도 했답니다. 나타, 너도 이거 보고 있어? 도서관에서 자료를 찾던 중 말리가 다가왔어요. 응, 나 깨달은 게 너무 많아. 우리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몰라. 맞아, 나도 충격이야. 우리가 SNS에서 본 내용들은 너무 왜곡되어 있었던 것 같아. 우리는 밤늦게까지 자료를 찾아보았어요. 현대자동차가 태국의 전기차 생산 시설을 건설하려 했던 계획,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연구개발센터 설립 계획 등 이 모든 것들이 태국의 미래 산업 발전을 위한 소중한 기회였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된 거죠. 그날 밤 노트북을 닫으며 저는 결심했어요. 이런 사실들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고요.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곧 더 충격적인 현실과 마주하게 될 줄은 몰랐답니다. 도서관에서 늦게까지 공부하고 기숙사로 돌아온 그날 밤 전혀 예상치 못한 소식을 접하게 됐어요. SNS를 열자마자 태국인 강제 추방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에 올라와 있었거든요. 한국 법무부 불법 체류 태국인 13만 명 강제 출국 조치. 처음에는 가짜뉴스라고 생각했어요. 13만 명이라니 말도 안 되는 숫자였으니까요. 하지만 곧이어 태국 현지 언론사들의 보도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수완나품 공항 마비, 강제 출국 태국인들로 입국장 대혼잡, 방콕 포스트 한국에서 추방된 불법 체류자 수만 명 입국 중. 스크롤을 내리면 내릴수록 더 충격적인 내용들이 나왔어요. 영상에는 공항에서 울부짖는 사람들, 짐을 끌고 힘없이 걸어 나오는 사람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죠. 어떻게 이렇게 많은 태국인들이 한국에 불법 체류하고 있었던 거지? 의문이 들어 더 자세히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놀라운 통계를 발견했죠. 한국에 입국하는 태국인 중 무려 84.6%가 불법 체류자가 된다는 거예요. 합법적으로 일하는 태국인은 고작 1, 0명 정도라는 사실에 더욱 충격을 받았답니다. 그때 말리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나타, 유튜브 실시간 급상승 영상 봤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에서 이상한 짓만 하고 다녔나봐. 링크를 클릭해보니 한국 뉴스 영상이었어요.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의 범죄 사례를 다룬 내용이었죠. 마약 밀매, 불법 성매매, 보험 사기. 저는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 짓이라고. 더 찾아보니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일하는 태국인들의 평균 월급이 45,000바트라는 거예요. 이는 태국 대졸자 초임의 3배가 넘는 금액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게시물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태국인을 노예처럼 부려먹는다. 우리도 한국인만큼 대우받을 권리가 있다. 불법 체류자들이 한국 공장에서 일하게 해달라. 뭔가 이상했어요. 분위기가 너무 조작된 것 같았거든요. 자세히 보니 이런 게시물들은 모두 비슷한 계정들에서 올라오고 있었어요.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여론을 조성하는 것처럼요. 잠깐만, 이거 파업하는 사람들이랑 똑같은 주장 아닌가? 그제야 연결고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국 기업 공장에서 파업하는 노동자들의 요구사항과 이 선동성 게시물들의 내용이 너무나 비슷했거든요. 저는 급히 팩트체크 사이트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진실을 하나씩 발견하게 됐죠. 첫째, 한국에서 강제 출국된 사람들 대부분이 범죄 전력이 있는 불법 체류자였다는 사실. 둘째, 이들 중 상당수가 한국에서 마약 문제에 연루되어 있었다는 점. 셋째, 현재 태국 내 파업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이 불법 체류자들을 이용해 한국 기업들을 압박하려 한다는 것. 나타, 너 이거 봤어? 이번엔 수안이 보낸 메시지였어요. 삼성전자 공장에서 일하는 오빠의 이야기였죠. 우리 오빠가 그러는데 파업 주도하는 사람들이 한국에서 강제 추방된 사람들이랑 연락하고 있대. 걔들 보고 우리가 일 못하게 하면 너희를 써달라고 하자 이러면서. 저는 그제야 모든 것이 이해가 됐어요. 이건 단순한 노동자들의 파업이 아니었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한국 기업들을 태국에서 몰아내려는 시도였던 거죠. 밤새도록 자료를 찾아보면서 저는 제 조국의 또 다른 얼굴을 보게 됐어요. 한국에서 불법 체류하다 쫓겨난 사람들이 본국에 돌아와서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거든요. 금은방을 털고 관광객을 위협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한국 기업에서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새벽녘 저는 긴 글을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잃으려 하고 있나요? 제 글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많은 젊은이들이 공감을 표했어요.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이었으니까요. SNS에서 제 글이 화제가 되고 있을 때 아버지께서 저를 부르셨어요. 나타, 이번 주말에 촌부리에 같이 가보지 않을래? 평소라면 주말에 지방을 가자는 제안을 고민했겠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삼성전자의 주요 공장이 있는 곳이 바로 촌부리였거든요. 지금 현장의 상황을 내 눈으로 직접 봐야 할 것 같구나. 주말 아침, 우리는 방콕을 출발했어요. 2시간 정도 운전해 촌부리에 도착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답니다. 2주 전만 해도 활기찬 도시였다고 하는데 마치 유령도시 같았거든요. 아버지, 저기 문 닫은 가게들은 뭐예요? 삼성 공장이 가동을 멈추면서 문을 닫은 곳들이란다. 공장 직원들이 주 고객이었거든. 도로변의 식당들, 카페들, 심지어 작은 슈퍼마켓까지 대부분이 문을 닫았어요. 간판은 그대로 있는데 영업은 하지 않는 모습이 더욱 쓸쓸해 보였죠. 우리는 현지 주민회관에 들렀어요. 아버지의 오랜 지인이자 주민회장인 솜차이 아저씨를 만나기 위해서였죠. 키티랏 장관님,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솜차이 아저씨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우리 지역 실업자가 벌써 10,000명이 넘었습니다. 삼성 직원들만 8,000명이 일자리를 잃었고 협력업체까지 하면. 아저씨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때 한 중년 여성이 회관으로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제발 도와주세요. 우리 애들 학교도 못 보내게 생겼어요. 파농 씨는 삼성 공장에서 10년간 일했다고 해요. 남편도 같은 공장 직원이었죠. 월급이 너무 적다고 파업에 동참하라고 해서 저는 싫다고 했는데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파업 주동자들이 다른 직원들을 강제로 파업에 끌어들였다는 거였죠. 다른 공장에서 일자리를 구하면 되지 않나요? 제가 조심스레 물었어요. 아가씨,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요. 다른 공장들은 우리 월급의 절반도 안 줘요. 게다가 기술도 달라서. 맞아요. 삼성 공장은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도입했었죠. 일반 공장보다 훨씬 발전된 기술을 사용했던 거예요. 점심시간, 우리는 한적한 식당에서 식사를 했어요. 그때 아버지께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답니다. 나타, 이건 시작에 불과하단다. LG도 철수를 준비 중이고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공장 건설 계획도 무산될 것 같아. 그게 얼마나 큰 손실인가요? 직접적인 일자리 손실만 30만 개. 여기에 관련 산업까지 하면 최소 100만 명의 태국인들이 영향을 받게 될 거야. 저는 숨이 막혔어요. 100만 명이라면 그들의 가족까지 포함하면 수백만 명의 생계가 위협받는다는 뜻이었으니까요. 더 큰 문제는 기술 이전이 중단된다는 거야. 한국 기업들은 우리나라의 첨단 기술을 가르쳐주고 있었어. 그들이 떠나면 우리는 영원히 저임금 노동에 의존해야 할지도 몰라. 귀로에 오르며 우리는 한국 기업들이 건설하려던 예정지를 둘러보았어요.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공장이 들어설 예정이었던 부지는 이미 풀만 무성했죠. 아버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글쎄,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들은 벌써부터 한국 기업 유치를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 우리가 놓친 기회를 그들이 잡으려 하는 거지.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촌부리에서 만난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렸어요. 파업 주동자들의 무분별한 요구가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이제는 너무나 분명해졌답니다. 그날 밤 저는 두 번째 글을 썼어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단순한 일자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잃어버린 겁니다. 차 안에서 휴대폰을 보니 더 충격적인 뉴스가 올라와 있었어요. SK이노베이션, 태국 배터리 연구소 건립계획 전면 취소, 베트남으로 이전 검토 중, 삼성전자 협력업체 200개사 동반 철수, 관련 산업 도미노 붕괴 우려. 이건 단순한 공장 철수가 아닌 태국의 미래 산업 기반이 무너지는 일이었어요. 나타, 내가 경영학도니까 이해할 거야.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기업의 생태계라는 게 있단다. 대기업 하나가 떠난다는 건 그 주변의 수백 개 기업이 함께 흔들린다는 뜻이야. 아버지의 설명은 계속되었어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 하나만 보더라도 직접 고용 인원이 8,000명이지만 부품을 납품하는 협력업체, 직원들의 급식을 담당하는 케이터링 업체, 통근버스 업체, 청소 용역 업체, 이런 기업들이 모두 함께 일하고 있었어. 이들까지 모두 무너지는 거지. 도로변에 보이는 한 건물이 눈에 띄었어요. 태국 한국기술교육원이라는 간판이 걸린 건물이었죠. 저기는 뭐 하는 곳이었어요? 한국 기업들이 설립한 교육기관이야. 매년 수백 명의 태국 젊은이들이 첨단 기술을 배웠지. 이제는 문을 닫게 되겠구나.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기술이었고 미래였고 꿈이었던 거죠. 방콕으로 돌아오는 길에 들른 휴게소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여기저기서 실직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대화가 들려왔거든요. 우리 오빠네 회사도 이번 주에 문 닫는데 우리 동네 상가는 다 비었어. 애들 학원비를 못 내겠어. 이런 대화들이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나 현실을 모르고 살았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죠. 집에 도착해서 아버지께 마지막 질문을 했어요. 아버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건가요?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돌이키기는 힘들 것 같구나. 한국 기업들이 한번 신뢰를 잃으면 쉽게 돌아오지 않거든. 베트남의 사례가 있잖니. 그들도 한때는 이런 실수를 했었지. 저는 그날 밤 잠들기 전까지 계속 생각했어요. 우리가 무엇을 지키려다 더 큰 것을 잃어버렸는지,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다음 날 아침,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경제 전망 보고서는 더욱 암울했어요. 향후 5년간 태국의 GDP 성장률이 2% 이하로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었죠. 이는 동남아시아 국가들 중 최하위 수준이었답니다. 이게 바로 현실이란다, 나타. 우리는 지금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어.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단순히 상황을 지켜보고만 있을 때가 아니었으니까요. 아버지와 촌부리를 다녀온 후 저는 더 깊이 있는 조사를 시작했어요. 특히 베트남의 사례가 궁금했죠. 태국과 비슷한 실수를 했다는 베트남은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인터넷에서 찾은 자료들은 충격적이었어요. 2021년 베트남 삼성 공장에서도 대규모 파업이 있었다고 해요. 10여 명의 근로자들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파업을 했고 400명이 한꺼번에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한국 기업들은 베트남에서 조용히 철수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투자는 중단되었고 기존 시설도 다른 국가로 이전하기 시작했죠. 베트남의 경제 성장률은 급격히 떨어졌고 실업률은 치솟았답니다. 우리도 같은 길을 걷고 있구나. 가슴이 아팠어요. 우리는 이미 실패한 전철을 그대로 밟고 있었으니까요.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한국 기업들이 가져다 준 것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었거든요. 그들은 우리에게 미래를 주려 했던 거예요. 삼성전자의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기술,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생산 기술, 이런 첨단 기술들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한국은 이런 기술들을 우리와 공유하려 했던 거죠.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었던 걸까? 다른 외국 기업들은 어땠나요? 그들은 우리나라의 저임금 노동력만 필요로 했어요. 기술 이전, 그런 건 꿈도 꾸지 못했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어쩌면 그들도 한때 우리와 같은 처지였기 때문일까요? 한국도 한때는 가난한 나라였고 선진국의 도움으로 성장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들은 우리에게도 같은 기회를 주려 했던 걸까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했나요? 한국인들과 같은 임금을 달라고 요구했어요. 심지어 한식을 식단에 추가해달라는 황당한 요구까지 했죠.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해주었더니 보따리까지 내놓으라고 하는 것과 다름없었어요. 우리의 오만함이 결국 우리의 미래를 앗아간 거예요. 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걸까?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우리나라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한국처럼 기술 강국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영원히 저임금 노동에 의존하는 나라로 남게 될까요? 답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처럼 행동한다면 우리의 미래는 없을 거예요. 이제는 무언가 달라져야 했어요. 제가 먼저 행동해야 했죠. 우리 세대가 나서서 이 상황을 바꾸지 않으면 태국의 미래는 없을 테니까요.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지켜야 합니다. 출라롱콘 대학교 학생회장으로서 제가 처음 꺼낸 말이었어요. 학생회 임원들이 모두 모인 긴급 회의장에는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죠. 나타, 내 말은 이해해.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부회장 타나폰이 조심스레 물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아니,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이에요. 저는 제가 준비한 자료들을 하나씩 펼쳐 보였어요. 한국 기업들의 투자 현황, 일자리 창출 효과, 기술 이전 계획들, 그리고 현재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한 분석이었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단순히 몇 개의 공장을 잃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태국의 미래를 잃어가고 있어요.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면서 저는 임원들의 표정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제 우리가 나서야 할 때예요. 태국의 청년을 대표하는 출라롱콘 대학교 학생들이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누가 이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회의는 밤늦게까지 이어졌어요. 우리는 성명서를 작성하기 시작했고 각자의 전공을 살려 내용을 다듬어갔죠. 경영학과 학생들은 경제적 분석을, 법학도들은 법적 검토를, 언론학과 학생들은 효과적인 전달 방법을 연구했어요. 마침내 우리의 성명서가 완성됐어요. 태국의 청년들은 한국 기업들의 철수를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손실을 넘어 우리의 미래가 위협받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태가 일부 무분별한 행동으로 인한 것임을 인정하며 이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성명서는 태국어, 한국어, 영어로 동시에 발표됐어요. 출라롱콘 대학교 학생회의 공식 입장이었죠. 그리고 예상대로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드디어 누군가가 제대로 된 말을 하는구나. 청년들이 먼저 나서다니 자랑스럽다. 이제라도 정신을 차린 것 같아 다행이야. 하지만 부정적인 반응도 있었어요. 한국 기업들의 주구가 됐나? 너희들이 뭘 안다고. 배신자들. 특히 파업 주동자들의 반발이 심했죠. 하지만 우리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저는 SNS에 장문의 글을 올렸어요. 친애하는 태국의 청년 여러분, 우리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한쪽은 일시적인 감정에 휘둘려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길이고, 다른 쪽은 이성적 판단으로 우리의 미래를 지켜내는 길입니다. 이 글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다른 대학의 학생회들도 하나둘씩 우리의 입장을 지지하기 시작했어요. 마히돈 대학교, 탐마삿 대학교, 카세삿 대학교, 방콕의 주요 대학들이 모두 비슷한 성명을 발표했죠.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SNS에서 #SaveThailandFuture 캠페인을 시작했고 한국 기업들의 기술 이전이 태국의 발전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하는 영상들을 제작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삼성전자 공장에서 일하다가 실직한 노동자들의 인터뷰였어요. 그들은 한국 기업에서 배운 기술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그것을 잃어버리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를 진심으로 이야기해 주었죠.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성명서의 마지막 문장이었어요. 그리고 그 말은 정말이었어요. 만약 이때 우리가 행동하지 않았다면 아마 태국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졌을 거예요. 다행히도 우리의 목소리는 점점 더 크게 울려 퍼졌고 일파만파 태국 전국 곳곳에 소식이 전해지기 시작했죠. 학생들의 움직임이 전국적으로 퍼져나가면서 태국 정부도 더 이상 이 상황을 방관할 수 없게 됐어요. 우리는 실수를 인정합니다. 태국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신 한국 기업들의 헌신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했어요. 이제 정부는 달라질 것입니다. 파업 중이던 노동자들의 태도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젊은 노동자들이 먼저 변화를 이끌었죠. 그들은 자발적으로 새로운 노사문화 만들기 운동을 시작했어요. 우리는 더 이상 무조건적인 요구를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우리의 가치를 높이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가져다준 기술을 배우고 그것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젊은 노동자들의 선언문이었어요. 지금 태국은 새로운 길을 걷고 있어요. 한국 기업들과의 관계를 다시 쌓아가는 건 쉽지 않은 일이겠지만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이제 알아요. 진정한 발전은 단순한 임금 인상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라는 걸요. 앞으로도 갈 길이 멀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확신해요. 태국의 청년들이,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됩니다. 때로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것이 더 큰 도약을 위한 준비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배웠고 이제 그 교훈을 바탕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출라롱콘 대학에서 나타씨의 감동적인 사연 감사하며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